국민의힘이 슈퍼 빅텐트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제 몇몇 사람들이 국민의힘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조정훈 시대전환 의원이 합, 합쳐서 들어왔고, 그리고 지금 이제 민주당 탈당해서 이 정부에서 반도체 특위위원장을 맡고 있는 양향자 의원, 그리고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를 비판했던 민주당의 이상민 의원까지도 지금 이제 국민의힘 쪽에 이렇게 한 발을 걸쳐놓은 모습입니다. 인요한 위원장 뭐 만나서 혁신 강연도 한다고 하고요. 또 뭐 그쪽이 나를 환영해 준다면 갈 용의도 있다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이 들어온다고 그래서 빅텐트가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총선을 앞두고 지금 신당도 만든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기는데 국민의힘이 슈퍼 빅텐트 만들어서 다 모으겠다라고 합니다. 이 내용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김기현 대표 슈퍼 빅텐트 얘기를 들어볼까요?
우리 국민의힘은 나라의 발전적 미래를 고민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슈퍼 빅 텐트를 치겠습니다. 보수적 인사의 영입 못지않게 많은 국민의 의견을 대변하는 각계각층의 인물들을 모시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부정부패 정당이 되어 개딸들에게 휘둘리는 지금의 민주당에게 나라의 미래를 맡길 수 없다는 양심을 지키는 분들이 민주당에 비록 소수나마 있다는 점도 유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관심을 모으는 사람이 민주당 이상민 의원입니다. 진작부터 이재명 대표 비판을 많이 했는데 글쎄요, 그런 목소리를 내는 거 좋았는데 이제 정나미가 떨어졌다 그러면서 국민의힘에 갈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 사당, 개딸당으로 전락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공간이나 뜻을 펼칠 수 있는 여유는 전혀 없다. 오히려 숨막힐 지경이다. 제 뜻을 펼치는데 여지나 공간은 없고, 그걸 또 더불어민주당이 지금의 이재명 당, 개딸당을 바꿀 가능성은 거의 전무하기 때문에 제가 있을 공간이 없습니다. 이미 더불어민주당은 오랜 전통의 민주당의 역할은 어, 사멸되지 않았나. 그리고 완전히 변질돼서 이재명 사당, 개딸당으로 변질되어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는 사실 말보다는 행동이 더 필요할 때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민의힘에 갈 수도 있다라는 뉘앙스의 말도 했는데 양문석 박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예고됐던 부분인데요. 그 지금 이상민이 뭐 그 원칙과 상식인지 공정과 상식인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이원욱, 조응천, 윤영찬 어, 등이 지금 꾸리고 있는 그 부분에 안 들어간 부분을 봤었을 땐 어, 본인이 처음에 시작했다가 결국 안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본인은 탈당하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그 김기현, 땅기현 대표가 오래간만에 그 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내에서 양심적인 세력이라고 표현하고 소신의 세력이라고 표현했던 사람들의 특징을 제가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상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성에서 어, 이 기본적으로 여론조사 꼴찌 수준에 지금 있기 때문에 어, 결국은 국힘당으로 가, 갈 가능성이 높다. 김종민 논산에서 황명선 하고 지금 경쟁 중에 있는데 더블 스코어 나고 있습니다. 이원욱 화성에서 진석범하고 어, 더블 스코어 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윤영찬 어, 대구 아, 그 성남에서 어, 현근택하고 붙어서 지금 그 큰 어, 지지율 차로 그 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당내에서 당내 경선을 이길 자신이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저런 어, 민주당을 안에서 공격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자기들이 탈당의 명분을 만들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요. 이상민, 제발 좀 빨리 가세요. 정말 힘들어요, 당신 때문에. 왜 국민들한테 스트레스를, 민주당 지지자들한테 스트레스를 줘. 개딸 양문석이었습니다. 당신이 이야기하는 그 개딸.
박진영 본장 보시기에 이상민 의원 국민의힘 갈 것 같습니까?
원래 가고 싶어 하셨던 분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 제가 이제 학교에 첫 수업했을 때 우리 은사가 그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교수는 학생 탓하면 안 된다. 어, 대통령은 국민 탓하면 안 된다. 정당의 국회의원은 당원 탓하면 안 됩니다. 당원을 바꾸면 됩니다. 이 이야기는 확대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검찰 독재자 윤석열을 다 찍었고 이직들이 많아서 살기 불편해가지고 나는 저기 대한민국 떠나서 일본 갈래, 일본 국민 할래, 이런 이야기로 들리는 겁니다. 국민의 뜻은 때로는 왜곡되기도 하고 당원의 뜻은 때로는 왜곡되기도 하지만요. 그 사람들이 당의 주인이고 국가의 주인입니다. 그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면요, 자기는 그 자리에서 대표로서 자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좀 김기현 대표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뭐 슈퍼 빅텐트도 좋고 뭐 홈플러스 텐트도 좋고 뭐 이마트 텐트도 좋은데, 에, 중요한 것은 이 지금 국정이 개판인 상황에 주범이 누구냐 하는 겁니다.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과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을 먼저 개혁하고 뭐 빅텐트를 치든지 천막을 치든지 어, 제발 좀 본질이 무엇인지, 혁신 대상의 첫 번째가 누구인지 그것을 먼저 좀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서정욱 변호사, 슈퍼 빅텐트 서정욱 변호사 아이디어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지금요, 우리나라의 그 가장 해로운 삼핵이 있다 봐요. 삼핵.
예.
첫째가 북, 북핵, 북핵, 김정은.
예.
그 다음에 민주당의 탄핵, 탄핵. 그리고 이제 이준석의 윤핵관 프레임. 윤핵관이 해롭다는 게 아니고 그 프레임이 고약합니다. 이 세 삼핵을 제거해야만 나라가 안정이 돼요. 저는 북핵의 책임자는 문재인으로 봐요. 그 다음에 민주당 탄핵의 책임자는 이재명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준석. 이 세 명을 빼고는 모두 모아야 된다. 지금 이게 우리나라 이 년 동안 완전히 행정 권력과 입법 권력이 충돌하면서 나라가 이게 엉망이 됐잖아요. 이번 총선에서 바로 잡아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삼 년간 일하려면 압도적인 국민의힘이 다수석을 얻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저는 국민의힘은 보수를 집결해서 중도로 나아가고 나아가 합리적인 진보까지 나아가야 돼요. 우리 수박 의원들 다 오면 돼요. 제가 이상민은 만나봤어요. 오겠다더라고. 오면 돼요. 그 다음에 거기 김종민, 뭐 우리 그 많잖아 내부 원칙과 상식 이런 분들이 다 오세요.
제발 좀 모셔가라, 모셔가.
저는 예, 저는 중도와 합리적 진보까지 모두의 빅텐트 밑에 모여서 압승을 해야만 윤석열 정권이 삼 년간 일할 수 있다.
어?
만약에 이게 또 소수당이 되면 삼 년 동안 극, 극한 대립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은 나락으로 떨어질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앞으로 저기 외국 더 열심히 나가서 외국에서만 일할 거예요.
근데 그런, 그런 식으로 빅텐트를 치면 국민의힘이 총선 이길 수 있습니까? 아니면은 그 빅텐트마저도 칠 수는 있습니까? 저는 매우 회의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김기현 대표가 지금 마음이 굉장히 조급하잖아요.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사실상 김기현 대표 체제의 산소호흡기 역할을 해주고 어, 연장을 그 시켜준 셈인데 어, 처음엔 좋았어요. 대사면 뭐 징계 해제 이런 거 바로 다음날 땅땅 두드리고 했는데 당사자들도 매우 불만을 토로했고 반발했죠. 그리고 이어지는 것들 다 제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인요한 혁신위원장하고 둘이 손잡고 붕짜자 붕짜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안 나로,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이 부분에 나도 포함이 돼 있었던 거잖아요. 김기현 대표가. 그러니까 김포 신도시도 막 서울 편입시킨다고 던져놓고 그러다가 이제 빅텐트 얘기도 하고, 하고 하는데 이준석 전 대표 얘기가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인들도 껴안지 못하면서 이준석이나 유승민이나 이런 분들도 함께하지 못하면서 무슨 빅텐트를 어디다 치겠다는 것이냐. 이거 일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그렇게 다 끌어모아 봤자 결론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본질이 변하지 않는 이상 굉장히 이 빅텐트를 어디에 치든지 간에 어떤 사이즈의 텐트를 치든지 간에 그거는 무용지물이 될 것이다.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그런 텐트를 칠 수도 없을 것이다 생각합니다.